우리금융지주가 2020 추석을 맞아 우리 행복상자를 전달했습니다. 손태승 회장은 지난 15일 서울 여의도에 위치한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를 방문해 국산 농산물로 꾸려진 식료품 키트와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전달식에는 위성백 예금보험공사 사장과 김현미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장이 함께했고요. 코로나19와 태풍으로 피해를 입은 농가로부터 구입해 정성스럽게 포장된 우리 행복상자는 독거노인과 저소득 가정 2천여 가구에 전달되며 추석을 앞둔 이웃들의 곁을 따뜻하게 채워줄 예정입니다. 찐사랑을 실천한 우리금융지주의 디지털 이노베이션, 이번엔 디노랩이 전해온 반가운 소식입니다. 국내 두 곳으로 나뉘어 있던 디노랩이 통합 디노랩으로 출범하며 서울 성동구 성수동에 디노랩 통합센터를 오픈했습니다. 시니어 벤처기업 두 곳과 신규 선발기업 15곳, 또 얼마 전 공모를 통해 선정된 사내벤처기업 두 팀이 입주를 완료했고요. 우리 FIS 실무자들이 진행하는 금융 IT 교육과 함께 우리금융그룹의 자회사와 손잡고 새로운 협업 모델을 발굴하는 매칭데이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디노랩 하면 저는 dinosaur, 공룡이 생각나는데요. 디노랩 입주기업 여러분, 협업의 시너지로 공룡보다 더 크게 성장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비대면 시대에는 온택트로 손잡는다. 이번엔 카카오페이와 온라인 업무 협약을 맺은 우리 은행으로 가봅니다. 권광석 은행장은 지난 10일 카카오페이 류영준 대표와 화상 연결로 만나 태블릿 PC상의 전자서명을 주고받는 것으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사는 앞으로 디지털 금융상품과 서비스를 공동 개발하게 되는데요. 카카오톡 자산관리 화면에 우리은행 비대면 상품이 추천되며 한도와 금리 조회는 카카오페이를 통해 대출 신청은 우리 원뱅킹에서 진행되는 서비스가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은행에서는 지난 시즌 우승에 빛나는 위비농구단의 2020-21 시즌 출정식이 있었습니다. 다시 우승으로! 지난 23일 우리은행 본점에서 열린 출정식에는 권광석 은행장과 박필준 노조위원장을 비롯해 위성우 감독과 이명희 코치, 박혜진, 박지현 선수 등 코로나19를 감안한 최소 인원으로 진행됐고요. 권광석 은행장은 위성우 감독에게 출정 구단기를 전달했습니다. 10월 10일 KB스타즈와의 개막전을 앞둔 우리 선수들. 우승은 했지만 아쉬움이 많았던 지난 시즌을 딛고 다시 한번 화이팅! 우리 가족 모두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우리 카드로부터 아주 자랑스러운 소식이 도착해 있네요. 2019 인기 체크카드 총결산 탑10에서 1위를 차지했던 카드의 정석 쿠키체크가 산업통상자원부가 주최하고 한국디자인진흥원이 주관하는 2020 우수 디자인에 선정됐습니다. 2020 우수 디자인은 디자인이 우수한 상품과 서비스에 이 GD 심볼, Good Design 정부 인증을 부여하는 제도인데요. 카드의 정석 쿠키체크는 카드 플레이트를 비롯한 관련 굿즈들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전 산업군 1000여 개 이상의 응모작 중 우수작에 선정되고 정부 인증까지 받았다니 우리 카드의 디자인 능력을 제대로 입증했네요. 우리 카드 축하드립니다. 이와 함께 우리 카드는 코로나 블루 극복을 위한 착한 캠페인 함께 걸어요를 통해 기부 행사를 가졌습니다. 지난 6월부터 약 3개월 동안 진행된 함께 걸어요는 한 걸음당 일정 금액이 적립되는 캠페인으로 우리카드 직원 100여 명은 건강한 걷기를 실행에 옮겼고요. 캠페인이 종료되며 모인 금액으로 중증 장애인 시설 한사랑마을의 장애인을 위한 맞춤 전동 휠체어를 제작해 지난 9월 11일 전달했습니다. 건강도 챙기면서 기부를 통해 마음까지 적시는 우리카드의 멀티 효과, 카드 브랜드 평판 1위답죠? 그리고 이 같은 마음들은 우리 자산신탁에서도 이어집니다. 우리 자산신탁은 지난 11일 서울 노원구 소재 노인복지시설 평화의 집에 의료물품을 기부하며 긴급 의료지원 대상에서 소외된 계층과 함께했습니다. 전달식에는 우리 자산신탁 임직원을 비롯해 의료봉사진과 자원봉사단체가 참석했는데요. 전달된 의료물품들은 혈당 측정 세트와 구강유산균 등 어르신들의 건강관리와 치료에 필요한 물품들로 구성돼 있어서 쌀쌀해진 날씨 속 코로나19 예방에 쓰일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철저한 리스크 관리에 앞장을 서고 있는 우리 펀드 서비스의 소식 전해드립니다. 고객 운용자산의 펀드 회계와 기준가격 산출 등의 사무관리를 위탁받고 있는 우리 펀드 서비스는 기준가 오류를 사전 차단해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운용지시 포워딩 시스템을 출시했습니다. 특히 운용사와의 운용지시 처리에 대한 이중 체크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기준가격 산정의 적합성 여부를 재확인할 수 있게 되는데요. 최근 4년간 기준가격 오류 수정 건수 제로를 기록하는 등 공정성 확보와 리스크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는 우리 펀드 서비스. 차별화된 그 정성은 앞으로 더 그 진가를 발휘할 겁니다.